이백팔십일 과. 나는 단지 내 생각들에 의해서만 상처받을 수 있다. 아버지, 아버지의 아들은 완벽합니다. 그가 어떤 식으로든 상처받는다고 생각한다면 자신이 누구인지 잊었기 때문입니다. 또한 자신이 아버지께서 창조하신 그대로 남아있음을 잊었기 때문입니다. 아버지의 생각들은 저에게 오로지 행복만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. 제가 만약 슬프거나 상처받거나 병든다면 아버지가 생각하시는 것을 잊고서 아버지의 생각들이 본래 속한 곳, 그 생각들이 있는 곳에 저의 하찮고 무의미한 생각들을 대신 놓아두었기 때문입니다. 저는 단지 제 생각들에 의해서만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제가 아버지와 함께 생각하는 생각들은 오로지 축복만 할 수 있습니다. 오로지 제가 아버지와 함께 생각하는 생각들만이 참입니다. 나는 오늘 나 자신에게 상처를 주지 않겠다. 나는 모든 고통 저 너머에 있기 때문이다. 아버지는 나를 천국에 안전하게 놓아두시고 굽어 살피신다. 나는 그가 사랑하시는 아들을 공격하지 않겠다. 그가 사랑하시는 자는 또한 내가 사랑해야 할 자이기 때문이다.